두란노 뮤직 아카데미에서 수강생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찬양팀과 전문 기독 음악인을 양성하여 한국교회의 예배 회복과 문화 활성화를 돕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두란노 뮤직 아카데미는 실력과 영성을 겸비한 최고의 강사들이 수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세상 뮤지션을 양육하는 곳은 많지만 크리스찬 뮤지션을 양육하는 곳은 거의 찾아보기가 힘이 듭니다. 저희 duranno music 아카데미의 비전은 많은 찬양팀이 양육되고 예배자로 성장하여 우리 교회의 찬양이 살아나고 예배가 부흥되는 것입니다.
뮤직 아카데미는 기독교적 가치관을 중심으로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법을 가르치고 있으며 매 기수마다 200명이 넘는 학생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제자를 정말 이렇게 키워냈듯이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열심을 다해서 저희를 지도해 주시고 계시고, 폭넓은 연령대 사람들을 만나서 같이 공감하고 같이 위로받고 이렇게 힘을 내서 같이 연습할 수 있다라는 거에 굉장히 힘을 받고 좋았습니다.
academy 정규 과정을 모두 수료한 학생들은 music academy 페스티벌을 통해 갈고 닦았던 실력들을 선보이게 됩니다. 감동과 생명이 있는 음악인을 키우는 두란노 뮤직 academy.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